인천 골목 여행 중에 첫눈에 반한 어느 주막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여긴데요.
우와.
청솔, 옛날 담배가 생각나는 이름입니다.
막걸리맛 나게 생겼어. 이야.
여기서도 먹을 수 있나 봐.
응. 여기 평상이 딱 있네.
밖에. 어.
이야.
주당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이런 곳 그냥 지나칠 수 없죠.
한 잔 먹고 갈까?
이미 정해놓고 그냥 한번 물어봤습니다. 고고고!
사장님, 막걸리 한 잔 먹을 수 있어요?
메뉴가 참 다양했는데요. 30년 전통의 시어머니와 며느님이 운영하는 곳이랍니다. 근데 메뉴판 옆에 김혜자 선생님 아니십니까? 이분이 여기서 왜 나오죠? 했더니 드라마를 촬영하시면서 대놓고 먹는 식당이었답니다.
두 달간 식사하셨대.
어. <laughs>
네. 우와.
아무것도 없는데?
음.
세 가지 기본 반찬 나오고요. 막걸리 시켰습니다.
이야. <laughs> 이야. <laughs> 이야, 맛있겠다. 으쌰. <laughs> 우와.
오, 오, 맛있겠다.
<gasps> 살얼음 동동.
<laughs>
자, 먼저 한 잔 받고.
응.
자. 보자. 슉. 자, 건배. 짠. <laughs> 아, 좋다. 슉. 우와.
오, 같이 짠해야겠다.
좋다.
음, 음,
찌용. 아.
음. 오,
와, 땅속에 묻은 것 같아, 이거.
음.
무도 하나 먹고.
식당 중앙에 연탄난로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
올해는 난로 피우시나 보다.
지금도 연탄.
어, 그래요?
생선 때문에
오.
요.
아, 생선구이를 하시는 거예요? 어머, 생선구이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여기다가 직접. <laughs> 맛있겠다.
완전 대박이다. 와.
뭐예요? 응. 자연산으로?
저희가 직접 째서 말려서
백령도 거. 이야.
이렇게 저희 직접 말리는 거예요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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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의 럭셔리 안주, 우럭의 크기가 상당했습니다.
와. <laughs>
찍어갖고 아니라고.
응.
이야, 몰랐을까?
와, 음, 음,
김혜자 씨가 2달 먹었어.
음, 야,
약불에 은근히 구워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.
아하, 맛있겠다.
기본 밑반찬 먹으면서 기다렸습니다.
야, 짠. <laughs> 나무라 나무.
하나같이 일일이 다 만든 반찬들.
야, 야, <laughs> 야, 와, 냄새가 이게 훅 오네요, 이게.
적으셨네.
벌써 침 500cc. 그래도 인고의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
뭐, 또 뭐, 오, 김칫국.
오.
돼지고기가 들어있나 했더니
음,
어.
동태요, 동태.
아, 동태.
동태. 어?
음.
동태도 김치찌개,
국물 한번 먹어보자.
<laughs>
묵은지는 꼭 드시면 맛있어.
예.
아, 어머.
어, 이거 있다.
살이 엄청 통통하다.
우와.
와,
동태 김치찌개. <laughs>
그러니까.
자, 짠. <laughs> 맛있어?
오, 맛있다.
난 동태 한번 먹어보자. 와, 어휴. <laughs> 음, 코다리 같아.
음. <laughs>
와, 지글지글지글.
그냥 이제 나와요. 익으니까 지글지글 나와.
음.
연기마저 맛있게 보입니다. 기름을 쭉 빨아들이는 연탄의 위력, 마성의 연탄 불향. 이제 거의 다 된 듯 합니다.
익었는지 좀 보려고. 뼈만.
음, 음.
아, 다 익었다.
<laughs>
야,
드디어 완성!
자, 짠. 헤헤. 피오. 우럭. 짠. <laughs> 아, 다. 한번 쭉 갈라보쇼. 휴. 아까. 응? 괜찮아?
음.
응. 오.
음.
야, 이건 안 뜨거우면 손으로 딱 잡고 뜯어야 돼.
음. 음.
뭐? <laughs> 응?
음. 음.
껍닥스.
껍닭 맛있겠다.
야, 맛있겠다. 야, 엄청 쫀득쫀득하네.
음.
응.
쫀득쫀득해.
응. 우와.
오.
<laughs> 그렇지, 이렇게 뜯어야지, 뜯어야지. 우와. 이야.
음.
갈비다, 갈비 거의.
음.
우럭갈비.
아.
아, 간간하니.
음.
너도 한번 짠 할까, 그래?
음.
또, 짠. 슝. 자, 자. 네, 같이.
음.
아, 알타리무도 하나씩 주고.
이 순간부터 생선구이의 제왕은 우럭입니다.
와자자자자. 아.
간도 짜지 않으면서 쫀쫀하고 부드러운 맛.
껍데기 엄청 쫀득해.
아, 그렇지.
어, 음.
<laughs> 아.
이제부턴 뼈를 공략하라. 시동 걸렸으면 달려야지요.
<laughs> 맛있겠다. 야, 나도 하나 뜯어볼까?
음.
우. <laughs> 오, 뒤쪽도. 야, 살이 그냥 이렇게 많네. 한번. <laughs>
계속해서 진격 앞으로.
음.
우와.
이번엔 총각무 줄기에 싸먹기.
<laughs> 야,
나는 갓김치 하나 샥 싸먹어요. 자, 나물에다가
음.
짠.
어느새 앞면은 순삭.
껍질째 뜯어야겠다, 얘는. 자, 오. <laughs>
좀 징그럽긴 해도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은 껍질을 먹죠. 생선구이의 제왕 우럭.
오, 뜯어요.
네.
와, 껍질이 쫀쫀해 맛있다.
뒤집으니까 징그러워. <laughs>
징그러도 맛있어. 생선 껍질이 너무 맛있는데. 맞아자자자자. 껍데기. <laughs> 아가미살. 짠. <laughs>
이렇게 생선 깔끔하게 발라먹는 적 오랜만입니다.
우와.
한편 사장님께서 저녁 장사 준비에 한창이셨는데요.
와.
깻잎 양념장을 너무나 맛있게 버무리고 계셨습니다.
야, 맛있겠다.
한참을 입맛 다시고 보고 있었더니 다 아시죠? 몇 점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감사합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오, 살을 다 먹어서. 야, 살을 살짝.
음.
흘렸어. 슈. 촥 말아서. 야. 아. 야, 오늘, 오, 진짜 맛있습니다. <laughs> 별미네, 별미.
아니, 좀 짭짤하지.
아, 딱 좋아요. 예. 야. 짭짤하면 막걸리 한 잔. 자, 짠. 아. 국물도 한 잔. 아. 라스트 무도 하나.
김혜자 선생님께서 2달간 드신 이유를 알 것만 같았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